안녕하세요, 현구리입니다. <laughs> 흐물흐물대전. <laughs> 어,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해봤는데 지금 하고 있었는데 재밌네요. <laughs> 다시 한번 해보자. 왜 이래. 라운드 진행 중. 나 죽은 건가? 근데 인터페이스가 바뀌었네요. 이번에 일 등 한 사람인가요? 다시 시작합시다. 다시 시작합시다. 어, 어, 대난투전! 야, 이 잡어! 잡아서! 이렇게. <laughs> 잡, 잡을 수도 있어요. 자, 야, 저, 저, 야, 야, 야. 이거 잡아서 던지는 거 없나? 네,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어, 밀려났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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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뒤에서 잡았다. 야, 친구야, 내가 잡아줬다. 빨리 때려, 때려, 때려. 야, 야, 아, 아, 야. <laughs> 뭐야? 라운드 보너스. 이건 뭐지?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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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저리로 가, 저리로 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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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잡어, 일단 잡어, 잡어. 아이고, 날아갔어. 다시. 아, 야, 너 뭐야? 일로 와, 잡어, 잡어. 아, 야, 잡아라. 아, 야, 이거 날리는 거 어떻게 하지? 이야, 이야, 이, 때려, 때려. 잡어. 왜 안 잡아져? 어, 친구 쓰러졌어, 쓰러졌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이 친구 너무 센데 이거? 야, 일단 휴전, 휴전, 휴전하자. 야, 나 여기로 도망가자. 어, 친구 두 명밖에 없나? 어, 여기 또 있다. 여기서 또 난 틀어버려. <laughs> 뒤에 가서, 야, 야, 아, 우리 편이야? 어, 아, 이 편인가봐. 파란색, 빨간색. 아이고, 쓰러졌어. 친구야, 미안해. 자, 잡아라, 잡아라. 때려, 때려. 다 때려. 우리 편 이겨라. 야, 야, 이거! 안 돼. 자꾸 던지는 거 없나? 다시 잡어. 야, 일로와. 너 떨어져야 돼. 떨어뜨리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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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이고, 뭐야. 블루팀 승. 아, 우리 팀 졌어. 우리 팀 졌어요. <laughs> 우리 팀 졌잖아. 다시 하자. 샌드박스 모드 뭐야? 어, 또 있다, 또 있다. 아이고! 왜 이렇게 강하지? 이렇게 강하게 때리는 거 뭐지? 누, 꾹 누르고 있어야 되나? 아, 움직이면서 때리면은 세네요. 어, 왜 날아가? 어, 갑자기 날아갔어. 이리 와! <laughs> 내가 때렸다. 라운드 보너스.
야, 파란 팀. 야, 뭐야, 바로 떨어졌다. 어, 뭐야. <laughs> 나 바로 떨어졌어. 아, 살아남았었는데. 야, 다른 친구 빨리 와라. 꺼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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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불. 어, 왔다, 친구 왔다. 졌나봐, 얘는. 야, 야, 야. 일로와. 오, 강력한 펀치. 까불지 마. 아우, 강력한 펀치 내가 맞았다. 자, 강력한 편, 펀치. 강력한 펀치. <laughs> 까불지 마. 까불지 마. 아야. 야. 어, 잡혔어, 잡혔어. <laughs> 어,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. 놔줘. 어, 미안해. 야, 미안해. 그만 때릴게, 그만 때릴게. 어, 미안해, 미안해. 다시, 다시. 그리고 내가 잡아버리기. 어, 라운드 진행 중. 블루팀 승리. 나 블루팀이었나? 아, 간다. 다시 간다. 라운드 보너스. 레드팀이죠? 요번엔 레드팀이 승리하게. 어? 얘 죽었나봐? 나갔나? 야, 우리 파란팀 찾자. 우리가 이겼어! 이겼어! 레드팀 승리! 다른 판, 다른 판 해보자. 근데 왜 돈이 줄어들었지? 백오십 원 아니었나? 어, 뭐야, 뭐야! 야, 나, 나오자마자 얘한테 잡혔어. 일로와. 까불지 마. 야, 일로와. 일로와. <laughs> 질질 끌고 다니기. 질질 끌고 다니기! 야, 아, 뭐야, 왜 이렇게 많아? 갑자기 왜 이렇게 많아? 어? 사람 갑자기, 갑자기 막 엄청 많이 왔어. 어, 나! 나! <laughs> 야, 여기 조심해야 돼. 여기 조심해야 돼. 뭐야, 저거 큰 거, 엄청 큰 거. 밑으로 내려갈 수 있나? 어, 자이언트다, 자이언트. 자이언트 잡어! 잡어! 야, 불꼬닥이! 아, 안 돼! 너무 커! 야, 밀어, 밀어, 친구야, 밀어! 밀어, 밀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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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밀었다! <laughs> 이겼다. 아유, 야, 우리 같은 팀이야! 같은 팀이라고. 어! <laughs> 친구 떨어져 버렸죠? 아니, 같은 팀인데. 거인도 별거 없구만. 거인도 내가 이겼어. 어, 나 별 두 개야. 현구리 별 두 개. 다음 판. 어, 또 여기다. 조심해야 돼. 아, 이거 대난투다, 이거. 편 없어, 편 없어. 일단 데리고 가자. 발차기, 발차기, 발차기! 야! <laughs> 왜 나 잡어? 어, 이거 뭐지? 방패? 야! 야, 가라! 일로와. 아우! 밀려났어, 갑자기. 야, 이, 이놈들. 이야, 이.
나가, 따라가, 따라가. 구매 안 해. 자, 여기로 가자, 가자. 오, 배트도 있다, 배트, 배트. 일로와. 꼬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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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불. 잡았다. 내가 발차기 해줄게, 잡고. 잡고, knee kick! 잡고, knee kick! Knee kick! Knee kick! Knee kick! 오, 여기 승리했다. 띠르르르르르르 딴딴 춤추고 있어. <laughs> 오, 날렸어, 날렸어. 이렇게 날아가야 되는데, 날려줘야 되는데, 이렇게 방패 들었나? 왜 얘네 안 보이는데? 막 떨어져. 잘가, 친구들. 뭐지? 나 혼자 남았나? 어떻게 가지, 여기 옆으로? 아이고! 뭐야, 여기 떨어져야 돼? 나 혼자 남았는데? 떨어져야 되나?
어?
떨어지면 안 되잖아! 아이, 뭐야. 떨어지면 안 되는 거였잖아. <laughs> 아, 여기 짱 박혀 있었어. 아, 여기 숨어 있을걸. 나도 그냥 가만히 있을걸. 가만히 있으면 돼. 움직이면은 안 돼. 이 화면을 못 돌려요, 마우스로. 아! <laughs> 순위 오 위다. 오 위 됐어요. 아, 오 위밖에 안 돼. 에이. <laughs> 일 등은 못했지만 그래도 재밌게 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는 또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이 게임은 아들, 딸이랑 같이 한번 더 찍어볼게요. 재밌네요. 엄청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, 친구야, 빠빠이.